안녕하세요. 꼼방의 모찌입니다. 이 보신 램프는 심플PP입니다. 이 기기가 PCB가 여러가지 버전이 있어가지고 생기는 문제, 그 당시에 공제하면서 만들 때 이후에 생긴 일이라 PCB를 잘못 떠서 생긴 보드로 만든 앰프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그라운드 접지 문제 때문에 한쪽에 floating 되어 있어가지고 관이 한쪽 폭주해버리는 문제 이슈가 돼가지고 제가 수리를 하거나 그런 적이 한번 있고, 근데 요거는 지금 이것도 한쪽 채널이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한쪽 채널이 또 무슨 일인지 <laughs> 제가 저항이 나가거나 콘덴서 자체가 배가 불러가지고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던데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런 배선은 안 쓰는데 떨어진 문제도 아닙니다. 연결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신호는 두 쪽이 가는데 소리는 한쪽이 안 나오네요. 이쪽 나오고 이쪽 나오는데 두 개를 꼽으면 한쪽이 안 나온다. <laughs> 아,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한쪽이 상이 잘못됐나? 응? 안 나오네. <laughs> 아유, 미치겠다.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꼽힐 수는 없는. 아, 맞나? 보자. 꼽을 때 생긴 문제구나. <laughs> 난 또 위에서 보니까 이게 이랬는데, 이게 보니까 아마 이 주인도 또 똑같은 일인 것 같아요. LR이 어느 쪽이냐? L이죠. L 위에 기 L 나왔고, 그 다음에 R <laughs> 나옵니다. 똑같이. 그러니까 아무 문제도 없었는 거네요. 저음도 나오고 정상적으로 소리가 잘 나옵니다. 어우, 오래간만에 들어도 들을만하다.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였네요. 이것만 제대로 꼽아주면 상당히 헷갈리게 돼 있는데 44 전류가 조금 적게 흐르네요. 이게 저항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300, 300옴 정도 좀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관 두 개 흐르는 전류거든요. 다른 거는 뭐 이상이 없습니다. 흠도 안 나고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바로 그런 문제네. 소리도 잘 나고. 근데 저거는 저항이 제가 전에 한번 뜯을 때 보니까 335, 355옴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이 저항은 교환을 하든지 그렇게. 이 저항이 열이 많이 나요. 10W인데도 전류 50mm 흘리는데도 22V에 50mm 흘리는데도 열이 많이 나요. 저게 10W짜리거든요. 이상은 없습니다. 전류는 약간 좀 더 흘려보고 싶네요. 원래처럼 출력관에 흘려야 되는 전류가 있기 때문에. 전압은 뭐 얼마나 걸리나?
8, 288. 동작점 상태만 한번 보면 될 것 같네요. 나도 그냥 무심결에 이렇게 이 위아래가 LR <laughs> 아니 그라운드 플러스 그라운드 플러스 이런 줄 알았더니만 수평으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는 거죠. 이걸 이렇게 꼽으면 문제가 생기죠. 이게 위상 발전단을 잘못 만들어도 이런 현상 생기거든요. 괜찮네요. 저 동작점은 한번 확인하고. 원래 있던 500옴이거든요. 1.2K짜리를 3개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합성 저항값은 400옴이죠. 원래 만들 때 이 저항값은 330옴짜리였습니다. 그것도 열이 10W를 썼는데 열이 엄청나가지고 요거를 이 저항 하나를 400옴 저항으로 400옴 15W죠. 요거는 좀 띄워놓으니까 확실히 열은 그렇게 원래 배선 이게 좌우가 바뀌었고 너무 약해가지고 이걸 뜯어내고 카날의 선 이걸로 쉴딩도 잘 되고 어차피 LR도 다시 바꿔놔야 돼가지고.
와, 희한하네. 이거는 바뀐 게 없는데 이거는 바뀐 게 없거든요. 메타가 있으니까. 이게 바뀌었네요. 왜 그런지 궁금합니다. 이게 바뀌어져야 되네. 다른 게 바뀌지는 게 아니고. LR은 <laughs> 얘 뒤에서 바뀌었어요. 플러스 선이 서로 바뀐 거죠. 그게 바뀐 거였어요. 아무런 이유 없이 소리가 왼쪽 오른쪽이 바뀔 리가 없죠. 제가 만들 때 무언가 실수를 했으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죠. 이제 확인해 보는 것도 사실 이게 뭐 점검하고 곧 수리하는 게 대단히 힘든 게 아니고, 이제 이게 뭐라는 것만 알면 하나하나 점검해 나가면 이게 결국 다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분한테는 좀 쉽지 않을 수가 있을 뿐이지, 이게 뭔지만 잘 구분할 수만 있어도 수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진공관이 기존 메이크 제품들이 아닌 경우에는 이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게 4mm, 27mm 정도쯤 흐르고, 요거는 50mm니까 25mm 정도쯤 나오네. 전류는 2mm 차이 나네요. 다 됐다. 처음에 뭐 이게 수리할 게 전혀 없을 걸로 생각을 했는데 덕분에 RJ 케이블 갈고 뒤에 돼 있는 것도 바로 잡았으니까 잘 됐죠. 전류 한 2mm씩 저렇게 차이 나는 거는 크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나중에 관이 많이 틀어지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 바꾸면 되니까요. 지금 뭐 이게 뭐 완전히 뭐 맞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다 됐습니다.